안녕하세요. 변한의원의 변기원 원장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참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살이 쪄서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반대로 살이 너무 빠져가지고 고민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살이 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성인 남자인데요. 키가 백칠십오 센티미터인데 체중이 오십 킬로그램 미만인 사람이 있습니다. 너무 마른 체형으로 옷을 아무리 입어도, 어, 태가 안 나고요. 주위에서는 늘 어디 아프냐, 밥 좀 많이 먹으라는 말을 듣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분들은 폐기종에 걸리기가 쉽고요. 면역력도 떨어져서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살을 찌우기 위해 블로그나 카페에 가입해서 여러 정보를 알아봅니다. 뭐 자기 전에 라면을 먹고 바로 자면 살이 찐다는 정보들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은 아주 아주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살을 찌울 수가 있을까요? 살과 체질은 연관성이 아주 높습니다. 소음인과 소양인은 비교적 살이 잘 찌지 않는 체질이고, 태음인은 살이 잘 찌는 체질이라서 체질에 의해 운명적으로 살이 찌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체질 감별을 잘하여 체질에 맞는 식이요법과 체질에 맞는 한약을 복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럼 체질만 정확히 구분하여 체질에 맞는 음식과 체질에 맞는 약을 먹으면 모든 것이 해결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체질을 물병과 단지로 쉽게 설명을 한다면 물병에는 물을 넣는 것이 좋고 단지에는 쌀을 넣는 것이 좋은데, 이처럼 체질에 맞는 음식과 체질에 맞는 약을 먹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물병 바닥에 금이가 있고 단지 밑이 깨져 있다면 넣는 것은 의미가 있을까요? 이처럼 우리 몸에 문제가 생겨 영양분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체질에 맞는 음식, 체질에 맞는 약을 아무리 먹어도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말 그대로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되기 때문에 백약이 무효인 것입니다. 결국 살을 찌우기 위해서는 내가 섭취한 음식이 얼마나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가가 제일 중요합니다. 내가 음식을 먹는 목적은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인데요. 음식이 에너지로 바뀌는 과정을 대사라고 합니다. 이 대사 과정에 문제가 생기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소용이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대사 과정이 아주 중요합니다. 대사 과정을 간단히 설명하면 내가 먹은 음식이 이빨로 잘게 부셔서 위장으로 내려가게 되면 위산과 침, 쓸개즙, 효소 등에 섞여서 소장으로 내려가고, 소장에서는 소장에 있는 균들이 이 음식물을 잘게 분해합니다.
그러면 포도당, 아미노산, 비타민 등이 소장벽에 있는 융모와 융모 사이에 있는 림프관과 모세혈관을 통하여 간 문맥으로 가서 해독 과정을 거치고 신장을 거쳐서 에너지가 되어서 온몸에 영양 공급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남은 찌꺼기는 소장에서 대장을 거쳐서 대변으로 나가는 것이지요. 이처럼 대사가 잘 되기 위해서는 위장, 소장, 대장, 간장, 신장 모든 장기가 좋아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소장이 좋지 않은 경우입니다. 그 이유는 누누이 말했지만 장내 환경은 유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선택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후성 유전이 되어 소장이 좋지 않게 태어난 사람은 장누수증후군이 생기기 쉬워 우리가 흔히 즐겨 먹는 과일이나 유제품, 밀가루를 먹을 때마다 장누수를 통해 카제인, 글루텐이 혈액으로 들어가 온몸에 염증을 일으켜서 각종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결국 내가 영양이 되기 위해 먹은 음식이 오히려 내 몸속에서는 독소로 바뀌어 아무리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것이죠. 그러므로 밥을 아무리 잘 먹어도 살이 빠지고 나이가 먹을수록 자꾸 살이 빠진다면 유전적으로 장이 좋지 않아서 그런 건 아닌지 검사를 해보시고 살을 찌우기 위해 자기 전에 음식을 많이 먹는 일은 오히려 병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